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로마서 십육 장입니다. 로마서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백육십일 면 신약성경 로마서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내가 근그레아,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또 저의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내가 사랑하는 에배네도에게 문안하라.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니라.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사도들에게 존중히 여기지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또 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인 우르바노와 나의 사랑하는 스다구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아벨레에게 문안하라. 아리스도불로의 권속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 헤로디온에게 문안하라. 나깃수의 가족 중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수고한 드루배나와 드루보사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버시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냐.
아순그리도와 플레곤과 허메와 바로도바와 허마와 및 그들과 함께 있는 형제들에게 문안하라.
빌롤로고와 율리아와 또 네레오와 그의 자매와 올룸바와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라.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아멘. 로마서 십육 장의 말씀은 이제 사도 바울이 로마서를 마무리하면서 추천과 문안의 인사를 나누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추천이라는 것은 어떤 사람의 가치를 인정하고 또 그 사람의 가치를 공유하기 위해서 누군가와 함께 기회를 창출하여 도움을 주기 위한 목적으로 추천을 하게 되죠. 가끔씩 추천서를 써달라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을 생각하면 정말 이 사람이 나와 함께 일했을 때의 시너지를 다른 누군가와 함께 만들어낼 수 있는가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추천이란 것은 쉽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죠. 왜냐하면 이 사람이 다른 곳에 가서 어떤 문제를 일으키게 되면 추천한 사람의 책임도 그 속에 포함되기 때문에 추천은 그렇게 쉽게 할 수 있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도 바울이 유일하게 한 사람을 추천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에 보니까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이었던 뵈뵈라는 자매를 사람들에게 추천하기 시작합니다. 그를 추천하는 이유가 뭔가를 일 절, 이 절 뒷부분에 보니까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보호자가 되었다라는 것은 든든한 버팀목과 같은 존재라는 것을 의미하고 재정적으로 또 마음적으로 또 육체적으로 그를 도와주고 그에게 든든한 힘이 되는 사람이었음을 의미합니다. 사도 바울에게 든든한 보호자가 되었던 이 뵈뵈를 다른 사람에게도 함께 그 가치를 공유하고 싶은 마음이 드러나게 됩니다. 누군가를 추천한다는 것은 결국 추천하는 사람의 모든 것을 담게 되고 진심과, 진심과 신뢰의 마음을 함께 담게 되는 겁니다. 우린 과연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 누군가가 나를 추천할 만한 사람이 되고 있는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다시 말해 나는 누군가에게 든든한 보호자가 되고 있는지, 또 누군가가 나를 추천할 만한 가치, 인정과 공유가 일어나고 있는지 우리의 삶을 돌아봐야 합니다. 이 말은 다시 말해 내가 이곳에뿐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필요한 존재가 되고 있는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결국 내가 하는 일도 중요하고 또 내가 만들어가는 결과도 참 중요하지만 내가 정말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로 이 땅의 삶을 살고 있는지, 정말 누군가 나를 추천할 만한 그런 인재로 내 삶이 성장하고 있는가도 우리의 삶을 돌아볼 필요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이어서 문안을 시작하게 되는데 이제 삼 절 이하부터 그가 문안해 달라고 요청하고 있는 사람들의 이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문안을 한다는 것은 그와의 관계를 유지하겠다라는 의미도 있고, 또 문안한다는 이 말 속에는 내가 상대방을 존중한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관계가 이어갈 필요가 없을 때는 문안할 이유가 없고, 또 상대방을 존중하지 않으면 굳이 그렇게 문안할 이유가 없습니다. 근데 특별히 오늘 성경 말씀에 삼 절 이하에 기록되고 있는 사도 바울이 문안하라고 이야기하는 그 사람들의 명단들을 쭉 돌아보게 되면 이 사람들의 공통점이 뭔가 하면 그리스도 안에 만난 동역자였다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다시 말해 사도 바울이 마지막까지 그들과의 관계를 이어가기 원했던 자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만났던 동역자들, 그리스도 안에 수고하고 열매로 남겨진 자들, 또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고통을 당하고 또 함께 어려움을 당했던 바로 그런 사람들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삼 절 말씀에 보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 나의 동역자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들을 문안해야 될 이유가 뭔가를 사 절 말씀, 목숨을 위하여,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내어놓는 헌신과 수고를 가진 자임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이 사람들을 기억하고 싶은 이유, 그 사람들을 존중해야 될 이유는 누군가를 위해 자기 목숨을 내어놓는 헌신력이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소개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들은 저희 집에 있는 교회에 문안하라는 말씀처럼 자기의 집을 교회로 내어놓고 교회로 섬겼던 사람임을 보게 됩니다. 오늘날처럼 건물이 있는 시대가 아니었고 마치 우리 한국 초대교회처럼 자기의 사랑방을 교회로 내어놓았던 참 많은 사람들처럼 그렇게 자기의 집을 교회로 내어놓고 교회로 헌신했던 그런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이라는 것을 보게 되죠. 자기의 목숨도 자기의 집도 교회로 내어놓으면서 철저하게 헌신했던 이런 사람들을 교회는 기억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뒤에 보면 오 절 뒷부분에 에배네도에게 문안하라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에배네도가 아시아에서 처음 맺은 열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소아시아 지역을 다니면서 하나님 복음을 이 사도 바울이 전하게 되었는데 그때 맺어졌던 그 첫 열매, 이 사람이 기억하라는 이유, 문안하라는 이유는 뭐냐면 그 열매가 무너지거나 깨어지지 않도록 하라는 의미도 포함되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해서 복음을 받아들인 자에게 그 복음이 지속되고 유지되기 위해서 계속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그를 돌봐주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믿음이 약한 자를 또 세우기 위한 문안의 의미도 이 속에 포함되고 있습니다. 칠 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함께 고생하고 함께 힘든 과정을 이겨내었던 사람들을 기억해 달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 함께 고생하고 함께 울고 또 함께 웃고 또 함께 열매를 거두었던 이런 사람들을 잊지 말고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후부터는 쭉 나가는 부분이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받고 수고한 자들에 대한 그런 메시지로 이제 이 문안이 마무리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때로는 삶을 돌아보면 우리 인생을 마감하기 전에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우리가 문안해야 될 사람이 과연 누구인가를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 문안할 자들은 우리가 끝까지 관계를 이어왔던 자들일 테고, 또 그들을 내가 정말 진심을 담아 존중하고 또 그들의 감사하는 마음을 담고 싶은 자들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함께 동역자 되었다는 그 사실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오늘 본 마지막에 십육 절 말씀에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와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거룩하게 입맞추고 라는 이 말입니다. 입맞춤이라는 것은 그 당시에 인사로 사용되던 방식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렇지만 거룩한 입맞춤이라는 이 말은 인사를 넘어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가 서로 연합되어야 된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품고 있기도 하고, 또 더 나아가서는 성도 간의 사랑과 교제가 늘 이어져야 된다라는 메시지도 이 속에 포함되고 있습니다. 결국 거룩하게 입맞추라는 이 말은 너희가 언제나 서로 간에 입에서 입을 맞추는 것처럼 일치가 되고 화목해야 된다는 그런 메시지도 이 메시지 가운데 품게 됩니다. 결국 오늘 성경 말씀은 사도 바울이 로마서를 이제 마무리하면서 우리에게 던지고 있는 메시지인데, 우리가 이 말씀 속에 몇 가지 중요한 메시지를 찾아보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는 이런 거죠. 기억하라라는 메시지가 오늘 본문의 가장 중점적인 메시지입니다. 기억하라라는 이 메시지, 다시 말해 우리의 삶이 기억해야 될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추천하고 문안해야 될 이유는 내 삶을 살아오면서 내가 기억해야 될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 기억 속에는 그들이 내게 베풀어 주었던 은혜, 사랑들을 잊지 말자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그들이 나와 함께 있어 주었기 때문에 내가 버티고 견딜 수 있었고, 또 누군가가 나의 든든한 보호자가 되어 주었기 때문에 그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잘 견뎌낼 수 있게 된 겁니다. 함께 동역자가 되고 함께 수고한 자들이 내 주변에 있었기 때문에 내가 두각을 드러내고 내가 원하는 열매와 결실을 맺을 수 있게 된 겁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존재는 홀로 설 수 없습니다. 지금 나의 존재는 앞으로 나의 모습도 내가 만들어가고 내가 뭔가를 성취하고 결과를 만들어내지만 나 혼자는 절대로 어떤 삶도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 함께 기도해야 될 중요한 기도의 제목은 지금의 내가 존재하기까지 하나님께서 내게 보내주셨던 사람들을 기억하고 또 그 사람들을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이 말은 바꿔 얘기하면 나도 누군가에게 기억되는 사람이 되어야 됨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나에게 보내셔서 내 삶에 기억되게 하셔서 나를 세우셨다면 이제 나도 누군가에게 기억되는 사람으로 세워져야 합니다. 이 말은 바꿔 얘기하면 나도 누군가에게 보호자가 되어주고 누군가를 위해 동역자가 되어주고 누군가를 위해 내 소중한 것을 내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헌신력이 회복되어야 됨을 이야기합니다. 결국 우리가 누군가에게 기억된다라는 것은 내 헌신력이 회복되지 않으면 누군가에게 기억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평범하게 지나가는 사람들은 다 스치고 지나갑니다. 그런데 우리 마음속에 기억되는 누군가는 그 사람이 보여줬던 특별한 헌신과 수고가 우리 마음속에 기억되게 되는 겁니다. 어느 순간 기억나는 그 사람을 존재를 통해 우리 마음은 허산 것이 아니고 어, 감사한 마음이 들게 되고, 또 내가 지금 존재하는 이유가 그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존재할 수 있다는 생각들을 가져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내가 기억해야 될 자들도 잊지 않고 기억해야 될 뿐 아니라 나도 누군가에게 기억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 내가 떠나갔을 때 사람들은 나를 어떻게 기억하게 될까요? 알프레드 노벨이라는 사람이 그런 얘기가 있죠. 하루는 오보로 자기의 사망 기사가 신문에 나게 됩니다. 자신의 사망 기사가 신문에 났을 때 사람들이 슬퍼하고 애통해 할 줄 알았는데 잘 죽었다, 그렇게 폭력적이고 화약을 만들고 사람들을 죽였던 이런 사람이 잘 죽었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그의, 들리, 그의 귀에 들리게 됩니다. 실제로는 그가 죽은 것이 아니라 그의 형이 사망했는데 자신이 죽었다라는 오보가 난 결과로 자신이 사람들에게 어떻게 평가받고 있는 사람인가를 그가 알게 됩니다. 그때 그는 결심합니다. 사람들에게 기억되는 사람이 되고 싶은 그 마음 때문에 자기의 모든 재산을 노벨상을 만들어서 기부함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노벨상을 만들어내고 세상의 평화를 만들어내었던 사람으로 기억되는 자기의 존재를 바꾸어낸 사람입니다. 우리도 언젠가는 공동체를 떠나가게 되고 또 사람들의 무리에서 떠나가게 됩니다. 그때 사람들은 나를 어떻게 기억할까요? 내 자녀들은 나를 어떤 사람으로 기억할까요? 우리 성도들은 여러분들을 어떤 사람으로 기억할까요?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어떤 사람으로 기억하실까요?
결국 우리는 이 땅속의 삶을 살면서 떠나가야 되는 사람이라면 내가 누구로 기억되는 사람인가를 생각하고 내 남은 인생은 그 기억을 만들어가는 사람으로 준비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 기도할 때 내가 하나님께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기를 원하시는지, 또 내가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기 원하는가를 기도하면서 사람들에게 기억되는 사람, 그리고 나쁘게 기억되는 사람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좋은 기억으로 남고 그들에게 든든한 기억으로 남고 행복한 기억으로 남을 수 있는 우리가 되기 위해서 기도하는 귀한 삶이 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주 안에서 동역자가 되기 위해서 우린 서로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또 우리가 함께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교회 안에서, 또 가정 안에서도 누군가에게 주 안에 동역자가 되어주는 경험, 또 주 안에서 동역자를 얻는 경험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함께 걸어가는 인생길 가운데 함께 같은 것을 바라보고 걸어가는 사람을 배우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가정에서는 같은 배우자가 같은 꿈을 가지고 같은 곳을 바라보며 걸어갑니다. 때로는 우리의 자녀들이 좋은 동역자가 되어 같은 곳을 바라보고 같은 비전을 향해 나아가기도 합니다. 믿음의 공동체인 교회 안에서 우리는 같은 꿈을 꾸고 같은 곳을 바라보며 함께 걸어가기도 합니다. 주 안에 좋은 동역자를 만나는 것은 인생의 가장 큰 결실이자 행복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혹여나 우리의 삶 속에 아직까지 믿음의 좋은 동역자, 주 안에 만난 같은 곳을 바라보는 동역자가 우리에게 없다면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제목이기도 합니다. 나에게 좋은 믿음의 동역자를 주셔서 함께 놀고 즐길 수 있는 사람 말고 같은 비전을 품고 함께 내 일생의 마지막을 함께 열정을 쏟아내고 함께 헌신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동역자를 붙여주셔서 그 동역자와 함께 하나님의 꿈을 꾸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그런 꿈을 꿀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기를 기도하는 것, 이것이 어쩌면 우리가 기도해야 될 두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세 번째는 거룩한 입맞춤이 우리의 교회 안에, 우리의 공동체 안에 일어나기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영적인 교제와 만남이 우리 안에 일어나기를, 또 그리스도 안에서 만나는 우리의 공동체가 서로 반갑고 행복하고 화목하고 일치되는 그런 공동체가 되기 위해 우린 기도해야 됩니다. 누구든지 간에 이 공동체 안에 들어오게 될 때 거룩한 입맞춤이 우리 안에 일어나는, 내가 인정받는다는, 내가 존중받는다는, 사랑받고 있다는 행복한 경험들이 우리의 공동체 안에 일어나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중요한 기도 제목, 거룩한 입맞춤이 우리의 공동체 안에서, 우리의 모임 안에서, 우리 교회 안에서 날마다 일어남을 통해 누구든지 간에 이 교회에 발디는 모든 자들이 내가 거룩한 입맞춤을 서로 통해, 서로 문안함을 통해 내가 존중받는다는 느낌, 행복한 느낌이 우리 안에 넘쳐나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의 마지막 문안과 추천을 통해 우리는 우리의 삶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기억되는 사람, 주 안에 동역자가 되는 사람, 사랑의 입맞춤을 통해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내가 되기를 오늘도 기도하며 나가시는 여러분 한 분 한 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함께 우리 기도하며 나가기 원합니다. 내가 기억해야 될 사람들을 기억하고 감사할 수 있는 마음 주시기를, 또 내가 누군가에게 기억되는 사람으로 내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함께 기도하십시다. 우리에게 좋은 믿음의 동역자를 주시기를 기도하십시다. 내가 누군가의 좋은 동역자가 되고 또 내가 나에게도 좋은 동역자를 주셔서 하나님 나라를 꿈꾸고 함께 하나님의 꿈을 꾸고 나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주시기를 기도하십시다. 거룩한 입맞춤이 일어나는 교회, 우리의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그리스도 안에 아름다운 만남과 교제가 일어나고 일치와 화목함이 우리 안에 일어나서 누구든지 이 성전에 발디는 모든 자들이 거룩한 입맞춤을 통해 내가 사랑받고 존중받는다는 그 느낌을 가질 수 있는 아름답고 행복하고 거룩한 교회가 되게 해주시기를 이 소리에 한 목소리 같이 한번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